저희가 여길 도착을 했는데요. 네, 저희가 여기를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방음 부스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안에 보시면은 각종 고가의 스피커, 마이크 등들이 있는데요. 굉장히 고가의 상품들이다 보니 퀄리티가 정말 남달라서 저희가 어벤져스 하이라이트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같이 웅장함을 느끼러 가보시죠.
가보시죠. 따란따란딴.
짜라라라.
네, 여기 마이크도 있고 스피커도 진짜 이게 장난 아니에요.
보시죠. 스피커의 웅장함 모두 느껴보셨나요?
아, 네, 저희는 이제 이게 신설이라 저희가 졸업을 앞두고 있어서 많이 못 써서 너무 아쉬운데요.
이제 입학하시는 여러분은 여기 한번 꼭 들리셨으면 좋겠어요. 요즘 대세는?
바로 3D죠.
가시죠.
이게 맞나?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어, 이게 무슨 소리죠?
전문가의 소린데요.
어, 한번 보러 가실까요?
가시죠.
좋아요.
선생님 지금 뭐하고 계신가요?
아, 지금 레이저 프린터로 일러스트레이터 출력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3D 모델링 작품을 보러 가실까요?
이제 어디로 갈까요?
마음이 이끄는 대로 가시죠.
가시죠.
짠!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바로
SW만의 특권.
멀티미디어실이에요.
와!
이제 들어가 볼게요.
네, 여기 멀티미디어실에 들어왔는데요.
친구 지금 뭐 하고 있어?
지금 일러스트 작업하고 있는데 성에 다리 이어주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어.
작품도 할- 한번 볼 수 있을까?
아, 뒤에 작년에 만든 작품 있는데 한번 볼래?
안녕하세요. 저는 알파미미입니다.
우리 학교의 장점이 뭐가 있죠?
바로 드론도 있죠.
지금 저기 드론 날리고 있는 친구들이 보이네요.
한번 가볼까요?
학교가 끝났는데 찍고 있어요. 여러분을 위해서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3학년 6반 드론 동아리를 맡고 있는 조민우라고 합니다.
민호 혹시 학교 끝났는데 뭐 하고 있어?
아, 지금 이제 드론으로 학교 촬영 좀 하려고
지금 연습하고 있는 거였어?
어, 연습도 할 겸 촬영도 같이.
혹시 그럼 우리도 이렇게 촬영 가능해?
지금 날려서 보여줄까? 한번?
가시죠. 지금까지 드론 동아리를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학교 끝나고 이렇게 연습하는 친구들 보니까.
네, 정말 저도 드론 동아리에 들어가고 싶었지만 못 들어갔는데 아쉽네요. 정말 재밌어 보여요.
저도 이제 다시 1학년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꼭 드론 동아리를 가고 싶네요.
아, 저도 그래요.